9개월 동안 14권의 책을 저술하고 신약 전체를 번역한다고 하는 것은 정상적인 사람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초인적인 결실이었습니다. 어떻게 이 일이 가능하겠느냐고 반문한다고 한다면 저는 하나님이 그를 종교개혁의 횃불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특별한 섭리 속에 그를 인도하셨다고 하는 고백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 루터는 5월 10일 아이제나흐 근처 바르트부르크 성에 도착해서 1522년 2월 29일까지 9개월 18일 동안 지냅니다. 5월 26일 카를 황제는 보름스 칙령에 사인하고 공포합니다. 그것은 루터의 가르침이 공식적으로 정죄를 받고 그에게 제국의 금지령이 내려진 것을 의미합니다. 루터는 바르트부르크 성에 안전하게 있는 동안 루터가 범법자로 수배를 당한 것입니다. 이 수배령은 루터와 그를 도와주는 어떤 사람도 생명과 재산을 몰수당한다고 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바르트부르크 성에 머무는 동안 루터는 기사의 복장을 하고 수염을 기르고 허리에는 칼을 찼습니다. 루터는 이곳에서 융커 외르그라고 하는 가명을 가지고 생활합니다. 그곳에 머무는 동안 루터는 영적으로 마귀와 악마와 싸움을 하는 이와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루터가 바르트부르크 성에 있는 동안 무려 14권의 책을 저술하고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합니다. 1454년 인쇄물의 발명으로 구텐베르그 성경이 인쇄되었고, 그렇지만 이것은 라틴어 성경이어서 일반인들에게는 큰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구텐베르그 성경이 출간된 후 9년 후에 멘텔 성경을 독일어로 발행했지만 헬라어와 히브리어 원문이 아닌 라틴어 벌게이트에서 번역한 것이라 번역의 질이 좋지 않았습니다. 고전어에 대한 지식은 물론 독일어에 상당한 조예가 깊었던 루터는 에라스무스가 편찬한 헬라어 신약성경 1519년 개정판을 가지고 독일어 번역 작업을 바르트부르크 성에서 착수합니다. 9개월 동안 14권의 책을 저술하고 신약 전체를 번역한다고 하는 것은 정상적인 사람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초인적인 결실이었습니다. 어떻게 이 일이 가능하겠느냐고 반문한다고 한다면 저는 하나님이 그를 종교개혁의 횃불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특별한 섭리 속에 그를 인도하셨다고 하는 고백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루터가 이곳에서 성경을 번역했던 장소는 지금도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2016년 그곳을 방문하고 깊은 감동과 도전을 받은 기억이 아직도 새롭습니다. 루터가 성경을 번역한 기간은 아주 짧습니다. 11주 약 3개월 정도였습니다. 루터가 번역한 신약 번역 원고를 멜랑히톤이 교정을 해서 1522년 9월에 루터의 신약 성경이 출간되었습니다. 9월에 출간되었다고 해서 이 성경을 September Testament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12월에 출판된 거를 December Testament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루터의 성경에 어떤 의의가 있는지를 그러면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급히 출간되었지만 이 성경에는 루카스 크라너의 판화들이 상당히 포함되어서 서민들이 읽기가 좋았습니다. 목수나 노동자가 일주일의 품삯으로 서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었습니다. 번역의 결과는 흠정역, 킹 제임스 버전이 영국에 미친 것과 버금갈 정도로 독일어와 독일 교회에 지대한 영향을 루터의 신약 성경이 미쳤습니다. 이 루터역 신약 성경은 몇 가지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첫째, 루터가 처음으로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한 것은 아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전에도 고체 독일어 번역 성경이 존재했습니다. 2016년 8월에 직접 에르푸르트 대학 고문서 도서관을 방문해서 고문서실 책임자의 증언과 필립 샤프의 기록을 참고할 때 14세기에서 15세기 독일어 성경 번역본이 루터가 독일어 성경을 번역하기 전에 이미 존재했습니다.
이들 여러 독일어 역본은 라틴 벌게이트 성경에서 번역한 것도 있고 헬라어에서 직접 번역한 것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대 독일어로 번역한 것은 루터가 처음이었습니다. 루터의 신약 성경 번역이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은 그가 처음으로 현대 독일어, 당시 민중의 언어, 시장의 언어로 번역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교회사가들의 증언에 의하면 루터는 독일어 구사 능력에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였습니다. 민중의 아들이었고 거리의 악사였고 민중의 문화에 익숙한 루터가 그들만의 언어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현대 독일어로 성경을 번역할 수 있었습니다. 둘째, 그러면서도 루터의 성경 번역은 학적으로도 손색이 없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루터가 독일어로 번역하면서 모범으로 삼은 성경은 네덜란드의 지성인 에라스무스가 1516년에 간행한 헬라어 성경 재판, 1519년 판을 사용한 것입니다. 루터는 번역을 하면서 그 이전에 출간된 여타 다양한 독일어 역본들을 참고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루터가 11주, 미처 3개월도 되지 않는 기간 동안에 신약 성경을 완역할 수 있었던 것도 이전에 다양한 독일어 역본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물론 루터의 라틴어 실력도 수준급이었기 때문에 그가 신약 성경을 번역하면서 제롬의 벌게이트 성경을 참고했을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루터는 라틴어를 에르푸르트 대학에서 진학하면서 배웠을 것이라고 학자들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헬라어는 비텐베르그 대학의 교수 시절 그곳에서 동료 교수 멜랑히톤에게 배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학적인 재능이 탁월했던 루터가 1518년 비텐베르그 대학 헬라어 교수로 부임한 멜랑히톤에게 헬라어를 배우면서 그의 헬라어 실력이 눈부시게 발전했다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4년이 지난 1522년 신약 성경을 번역할 즈음에 루터는 능히 헬라어 성경을 번역할 수 있는 헬라어 실력을 갖춘 것입니다. 셋째는 루터의 신약 성경 번역과 출간은 사제의 손에 들려있던 성경을 민중의 손으로 옮겨준 사건이었습니다. 이 루터의 성경이 나왔을 때 마치 마른 스폰지가 물을 빨아들이는 것처럼 목마른 민중들이 이 하나님의 이 말씀에 목말라 있었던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시작한 것입니다.
루터의 신약 성경이 없었다면 종교개혁은 미완으로 끝났을 것입니다. 루터의 신약 성경이 없었다면 종교개혁은 그렇게 강력한 힘으로 독일을 지배하고 유럽을 지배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1522년 9월과 12월에 출간된 루터의 독일어 성경은 종교개혁의 결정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의 진리를 발견했던 이 루터가 성경을 번역해서 사제들의 손에 들려줘 있던 이 성경을 민중의 손으로 옮겨준 것입니다. 이 루터의 독일어 성경은 종교개혁의 불길을 프러시아를 넘어서 유럽 전역으로 확산시키는 촉매가 되었습니다. 루터 역본이 나온 후에 얼마 되지 않아서 10만 권의 성경이 발행되었다고 하는 사실은 당시로서는 정말 경이적인 일이었습니다. 넷째, 루터의 신약전서와 구약전서는 표준 독일어 발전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경 번역은 작센의 언어로 번역한 것이 그 지역을 넘어서 성경이 읽혀지면서 조금씩 서로 다른 독일어가 통일성을 가지고 표준 독일어로 다듬어져가는 근대 독일어 발전의 획기적인 전기가 되었습니다. 루터의 종교개혁은 단순히 그런 의미에서 종교적 개혁을 넘어서 독일의 문화, 사상, 언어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면에서 독일의 근대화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고 하는 것입니다. 루터가 바르트부르크 성에 머물고 있는 동안 비텐베르그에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세 명의 사제들이 결혼을 했고 루터의 신실한 후원자 멜랑히톤이 1521년 루터의 가르침을 처음으로 신학적으로 정립한 신학의 체계를 출간합니다. 이것은 종교개혁의 신학 작업의 중요한 기초가 되었습니다. 루터는 1522년 비텐베르그로 돌아와서 급진적으로 진행되고 있었던 비텐베르그의 과격한 개혁 운동을 안정시키는 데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1522년 루터는 매 순간 그에게 주어진 기회를 정확하게 포착하고 그 기회를 개혁의 호기로 삼았습니다. 기계적인 시간 크로노스만 아니라 질적인 시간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를 동시에 읽어가는 지혜가 루터에게 있었습니다. 그는 당시 로마 캐토릭이 사용하는 라틴 벌게이트 성경이 아닌 1519년에 발행된 에라스무스의 헬라어 신약 성경 재판을 모범으로 택한 것도, 바르트부르크 성에서의 은둔을 성경 번역의 기회로 삼은 것도 그런 역사적 혜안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1522년 그 시점에 루터의 역본이 나오지 않았다면 종교개혁이 그토록 강력한 힘으로 유럽 전역으로 확산되지 못했을 것은 너무도 당연한 것입니다. 루터는 그 기간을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기회로 선용한 것입니다. 루터역 성경은 천재성과 학문성과 경건이 어우러진 걸작이었으며, 필립 샤프의 표현을 빌린다면 처음부터 끝까지 사랑과 열정으로 이루어진 역작이었습니다. 루터의 독일어 성경은 놀라운 반향을 일으키며 종교개혁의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라톨렛의 표현을 빌린다면 루터의 독일어 성경은 킹 제임스 역본이 영국에 미친 것보다 더 강력한 영향을 독일에 미쳤습니다. 작센의 공작 게오르크, 바이에른 공작 빌헬름, 오스트리아의 대공 페르디난드가 자신들의 영지에서 루터의 독일어 성경을 판매하지 못하게 금했지만 성경에 대한 민중들의 갈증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루터가 성경을 교황과 사제의 손에서 민중의 손으로 옮겨주자 개혁의 불길은 더욱 거세게 타올랐습니다. 루터의 종교개혁을 진정으로 가능하게 한 것은 루터가 번역한 성경이었습니다. 루터역 이전에도 독일어 성경은 여러 역본이 출판되었지만 그 모두가 독일어 고어여서 대중들이 읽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루터가 처음으로 현대 독일어로 신약 성경을 완역한 것입니다. 민중의 언어로 번역된 독일어 성경은 민중의 심령 속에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루터의 독일어 성경이 출판되지 않았다면 종교개혁은 미완으로 끝났을 것입니다. 루터의 종교개혁을 보면 하나님께서 종교개혁의 이 거대한 흐름에 가장 그 시기에 맞게 루터를 하나님께서 선용하시고 그리고 역사를 움직여 가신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